제가 코스트코 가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푸드코트가 맛있어서. 둘째, 가격 대비 품질이 좋아서. 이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코스트코 간식 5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포크베이크. 제가 생각했을 땐 코스트코 최고의 가성비는 푸드코트 음식이에요. 미끼 상품으로 마진 없이 파는 제품이라 가성비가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 중에서도 포크베이크가 one pick이에요. 속도 알차고 크기도 큰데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도 대존맛. 두 번째, 동물복지 인증 계란. 여기도 계란, 저기도 계란. 코스트코 가면 꼭 하나씩 담아가는 인기 제품으로 건강한 환경에서 자란 인증 계란이라 비린내가 덜하고 훨씬 신선해요. 일반 계란이랑 가격 차이도 별로 안 나서 가성비도 대만족. 세 번째, 대용량 초밥 32개에 26,990원으로 개당 약 840원인데 솔직히 맛집 퀄리티는 아니지만 일반 마트나 편의점보단 퀄리티가 좋은 편이라 여러 명이서 배부르게 먹기엔 가성비 좋은 제품이에요. 네 번째, 다진육. 대용량으로 팔기 때문에 기본 3만원 정도 하는데 일반 마트보단 30% 저렴한 편이고 활용도가 워낙 좋아서 인기 가성비 상품 중에 하나예요. 다섯 번째, 마일드 체다 치즈. 일반 체다보다 짜지 않고 자극이 덜해서 누구나 무난하게 만족하는 제품인데 가격도 저렴해서 집에서 요리할 때 가성비 최고예요. 유통기한도 길어서 냉장만 잘하면 오래 보관도 가능하더라고요.